펀키스에 왔으면 여기 공짜 음료수를 털어 먹을 수 있습니다. 한잔 하시죠.
초상권 있는데.
대단하시네. 큰일 하셨네.
이거 이번에
아, 이게 유원, 아, 이거 어제 빌드한 거죠?
네.
나우손이.
네. 좋은데요?
예쁘다.
네.
키코보죠 이게.
네, 레밍랍. Retro Mixed Light.
스티커가 씨. 아, 이거 만드는데 너무 힘들었어. 다음에는 65 만들고 있어요.
이게 얼마야? 이게 얼마예요?
이거요?
이게 얼마야?
이런 건 실사할 때 어떤 느낌일까요? 이거는 palm rest 이렇게 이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실제로.
이거는
지음 스위치.
한번 찍어보실래요? 궁금하시면 90알 정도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나중에 방송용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위치예요. 로보키즈가 들어오긴 했는데.
네.
그냥 거기에 남자의 천국이에요. 자체가. 무한이랑 딱 올라가지고 와.
그러세요?
458이
2.0 애들 시절까지만 하더라도
무라카미인데 진짜. 무라카미.
아니, 근데 정문으로 나가실 줄 알고 인사드리고 바로 가려고 했는데
람바도 미쳤잖아. 지붕이 세대였잖아.
애기 때문에 안 돼요.
애기 완전히 너무 너무 예뻐, 너무.
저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네, 똑같아요. 아니, 근데 애긴데.
귀여워요.
이게 아이린이래.
한거 폴리싱? 그럼 카드 내가 쓰라고 폴리싱.
이거 좀 다른 거.
잠시만요. 10분 후에 추첨할 거니까 중간 추첨.
바리스타 미쳤죠. 바리스타 겁나 두껍죠.
형님 좀만 자리 좀 지켜주세요.
아, 생각을 해봤는데
텐션
팩스 먼저 하게. 왜냐면은 장소 제공이니까 말만.
계약 좀 해야겠죠?
이거 느낌 있는데요?
제조사에 보낼 거는 빨리 보내요.
아니, 나중에 보여주세요. 정리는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한번 일단 물어볼게요. 예, 어려울지라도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네오구나. 와, 이거 폴리싱을 다 하셨어. 하나하나 폴리싱 다 되어 있습니다. 미니 배열을 좋아하시는구나.
맞아요. 이 녀석이 두 번째인데.
네. 아, 두 번째 미니 배열이요?
네, 맞아요.
원래는 어떤 거 쓰셨는데요?
딤플이라고 제키가 하는 레이지 디자이너 사이트에서 산 건데 얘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네. 예. <laughs>
하나 드리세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봉고 패드 있어요. 커스텀 키보드 하시면 이제 tenkeyless 많이 쓰시잖아요. Tenkeyless 사이즈로 블랙, 베이지 각 하나씩 준비를 했고요. 이제 레트로 키보드나 지금 현재 예약 판매 중인 블랙 다이아몬드 75 키보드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스태프들 좀 뒤로 가지. 오, 떨어졌다. 오, 좋고.
주작 아닌가요?
자, 1등 일단
일단 승업님 나와주세요.
네?
승업님.
어떤 거 선택하실 건가요?
저 양보하죠.
아, 양보하신다고요?
아, 양보하시겠다고. 윤활 스테이션 봉고장 패드. 아, 윤활 스테이션 어떤 색으로? 색이 보라색? 보라색. 이번엔 그러면 반대로 뒤에서 5명.
뒤에서 5분입니다 이제.
네, 맨 뒤에서부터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돌리겠습니다. 자, 아름님 대표님. 뭐야, 좀비야 뭐야? 자.
거꾸로 드셨습니다.
장식 한번 하셔야죠 이제.
들어오고 만든 자리가 아닌데.
아, 카페 훔쳐기 사진만 졸라 잘 찍어놓고 올려가지고
네, 근데 서스 합판은 두 개만 똑같고 두 개만 갖고 폴리싱으로 하나 있어요. 손님이 그냥 먹으신 거.
다 팔고 그건 남겼구만.
아, 그거하고 몽쉘하고 몇 개만 딱 남겨뒀는데 제가 계속 꼬시고 있거든요.
쫀득쫀득하네요.
팔라고.
시원시원하고.
차 미덥다니고 이래가지고.
참이 더블.
아.
아니 참이.
신기하다 이거. 썸네일 좀 찍어보려고요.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거 살 수밖에 없어.
윤활을 안 한 삼신은 스프링만 윤활하셨다고 합니다. 볼게요. 세리 스피드 실버. 마코추님한테 산 거예요?
아니요, 제가 직원이라 받았어요.
아, 거기서 일하세요?
마크님이랑 일해요.
오. 와, 유튜버 스누키님이다. 찍어야지.
안돌 캡이라 이게 신스 맞춰가지고
펀키스에 왔으면 여기 공짜 음료수를 털어 먹을 수 있습니다. 한잔 하시죠.
어떤 거 꺼내드릴까요?
저는 저도 포카리.
포카리 마시겠습니다.
예, 펩시 먹었다가 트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시원한 타건감의 프리버드 HMX 히아신스 V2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는 DCP.
요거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나고 요거는 약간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은 나는데 음표 이렇게 들어간 거였고.
예. 네. 네.
예.
쫀쫀한 스위치.
그걸 파신 것도 대단하네.
<laughs> 저기요. <laughs> 오. 야, 이거 반짝반짝 광도 내셨고, 이렇게 광을 다 내셔가지고 반짝반짝합니다. 대박입니다. 젤리, 바운스, 바운스. 메토키 60. 배터리까지 연결하셔가지고, 야, 이거 무겁네.
원래 그런 걸로 시작해서 나중에 이제
젤리 이볼브.
있으면 상관없어요.
부드럽고 괜찮네요.
뭐 하셨어요?
마이키 뭐 어쩌고 저쩌고.
네.
그래서 이제 스플릿 스팟만 이제 따로 하면 애초에
네, 키보드도
그냥 입문은 그걸로 해보는 걸로.
네. 근데 확실한 건 어려워요. 찰리스 영상에 나오다니.
인데 별로 왔던 거 이제 감동은 이게 이쁘긴 한데 키보드에 붙을 때 그래서 이제
그렇죠. 사실 한 판 볼 일은 많이 없죠.
부드럽고요. 다시는
보통 이제 볼 때는 사이드 좀 이쁜 거랑 그다음에 전체적인 이 디자인 괜찮은 거.
디자인.
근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40배열이 딱 봤을 때 깔끔해가지고 약간 좀 미니멀리.
키압은 좀 약간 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그냥 그런 거 한두 개 사서 쓰다가 100불 정도인데 그게 엄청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전 여친이에요, 전 여친.
100불짜리 처음 주고서 최근에 진짜
제가 팔았어요.
네, 그 달링 얘랑 비슷하게 생긴 캡인데 그것도 되게 이쁘게
웅기님의 전 여친이요?
자랑하세요. 오늘의 GOTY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오. 선셋 80 고벤 SWK 지음 스위치고요. 지음 스위치의 단단한 느낌. CF 가스켓 팔신흑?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빈 소리가 나기도 하면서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F1 스노우 꽉 찬 느낌이면서 좀 시원한 타건감. 타건만 되고 초시. 오, 피컬스 느낌 괜찮다. 이게 지금 둥둥거리지 않고 단단하면서 초박초박. 네오 6. HMX 치즈 스위치. 초연님의 몬스깅 M1. 뭔가 약간 treble이 짧은 느낌? 알타이님의 플루토. 알타이님의 W180 TTC 타이거. 이런 artisan들이 있고요. 타이거 스위치도 매력이 있네요. 삼신흑입니다. 서스 보강이네요. 저도 키보드를 가져왔습니다. QK60. 오, 왜 이렇게 가벼워? 이거 지금 스위치가 너무 가벼운데요? 이렇게 가벼운 거는 처음 보는데 이거 진짜 손만 이렇게 올려도 눌려요. 와, 이건 너무 가벼운데?
선에서 저희가 금형, 3부 금형을 떠서 스위치를 직접 제작을 하고 있고요. 디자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큐다이님이랑 같이 예쁘게 일단 키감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좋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먼저 들어오면 당첨. 먼저 들어오면 당첨. 퍼 올리냐?
가셨어요?
900PM!
900PM님.
조만간에 또 뭐 저희 박람회나 전시회 또 meetup도 진행하니까 다음에도 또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귀가 조심히 하시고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분이랑 컨텐츠 찍고 싶은데요?
빨리 빨리.